보컬 듀오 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곡으로 너의 의미 들려드렸고요.
감사합니다.
너의 의미 들려드렸는데 그 안 들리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 좀 답답하시긴 하시죠. 근데 사람이 귀가 적응을 한대요. 그래서 한 두 곡 정도부터는 아마 조금 잘 들리실 거예요. 근데 다행인 게 끝에 계신 분들이 사진 이렇게 영상을 찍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들리긴 들리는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예술과 기술 송년회 저희가 이제 초대받았습니다. 그래서 음, 뭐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사다난했던 한 해인데, 예, 오늘 좀 이렇게 마무리하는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곡은 저희가 그래도 인디밴드이기 때문에 저희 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곡이에요. 그래서 어, 같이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건배라는 곡인데요. 건배. 술잔을 부딪힐 때의 건배입니다. 근데 건배, 자, 건배를 다른 말로 어떻게 할 수 있죠?
짠!
짠, 또, 예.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예, 위하여 있고 또.
간바이.
예. 건, 예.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저희가 직장 생활 안 하는데 직장에서 이런 게 왔다 갔다 하나 봐요. 그, 어, 뭐, cheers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건배할 수 있는 건배 제의 그런 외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영어 중에 cheers 있는데 브라보라고 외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보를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브라보를 따라 하실 거거든요. 제가 하는 브라보. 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언젠가 생길 거야 같이 밥을 먹어줄 사람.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식당이기 때문에 크게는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제가 하는 아니고요. 제가 하고 나서 바로 뒤에 이어서 브라보 나올 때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예, 원래는 되게 크게 해야 되는데 조금 조그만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혹은 일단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예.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브라보 따라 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언젠가 생길 거야 같이 밥을 먹어줄 사람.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민망하시죠? 예. 저희도 똑같이 민망해요. 너무 민망하신 분들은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잘, 잘 보세요. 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 통해요. 예, 마음이 통하는 거기 때문에 다 통합니다. 자, 저희 채운의 곡입니다.